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율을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엔비디아가 코어위브에 3조 원의 추가 투자를 감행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효율성을 크게 증대시킨 새로운 AI 칩을 공개했습니다. 매일 아침 전해드리는 월가 뉴스, 뉴스프레소입니다. 한 주의 첫 거래일이자 1월의 마지막 월요일, 주말간 전해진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 100% 관세 위협에도 불구 뉴욕 증시가 흔들림 없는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S&P 500과 나스닥 지수 각각 6,950선과 23,600선을 회복하는 등 나흘 연속 플러스 행진입니다. 다소 부담이 되는 부분은 달러의 약세입니다. 미국과 일본이 협력을 통해 엔화 환율 방어에 나설 거란 관측이 확산, 이에 달러화는 4개월 내 최저 수준으로 내렸습니다. 엔화가 강세로 돌아선다면 저금리의 엔화를 빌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일명 엔캐리 트레이드가 위축되며 미증시에 부담이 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실제 달러당 엔화 가격은 일주일 전 159엔에서 현재 153선까지 하락하는 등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 이것이 향후 미국 주식 매수 여력 감소로 이어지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원자재 시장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거침없는 골드러시가 이어지며 금 현물 가격이 장중 5,100선을 넘겼는데요. 최근 연준 독립성 침해 우려, 또 그린란드와 캐나다를 둘러싼 정치적 변수 등이 직접적인 촉매제가 됐습니다. 이제 금값은 월가 하우스들이 제시했던 연말 목표치를 대부분 뚫어냈습니다. 아직 1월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최근 골드만삭스는 민간의 매수세와 신흥국 중앙은행들의 매입 확대를 이유로 가격이 지탱될 거라며 금값 목표치를 5,400까지 높여잡긴 했습니다만 월가 하우스들의 의견을 종합한 컨센서스는 대략 5,100달러대에 형성돼 있기에 이제부터는 하락 가능성에 대비하는 전략도 필요해 보입니다. 다만 지정학적 위험과 정책 변수 등에 대한 헤지 매력도는 여전하기에 이미 보유 중이라면 계속 들고 있으라는 마켓워치의 오피니언 기사도 눈에 띕니다. 한편 은가격은 1985년 이후 약 40년 만에 최대 1일 상승률을 기록하는 등 또 한 번 역사적인 하루를 보냈습니다. 일각에서는 다소 비이성적인 과열이 느껴진다며 일종의 밈 트레이드로 보는 시각도 나옵니다. 시장 전략가 마이크 안토넬리는 산업적인 수요가 있는 건 맞다면서도 한 달 사이 가격이 65%나 급등할 만큼의 펀더멘털 변화는 없다고 지적한 만큼 추후 변동성 확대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유독 변수가 많은 요즘이죠. 이번 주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리스크는 셧다운 가능성입니다. 임시 예산안의 효력이 오는 30일 금요일에 만료되는 가운데 최근 미국 안에서는 미네소타주의 연방 이민 단속 요원이 미국 시민을 총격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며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공무원의 과잉 집행 문제로 국토안보부 및 이민 관련 예산에 대한 정치적 반발이 급증한 상황. 이로 인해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관련 예산이 포함된 최종 예산 패키지에 반대를 선언한 겁니다. 이번 주 내로 양당이 합의에 실패한다면 미국 정부는 다시금 셧다운에 돌입합니다. 이번 주 실적이 예정된 애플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가 상승하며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M7은 S&P 500 지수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들의 실적 결과 및 주가 반응이 미증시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간밤에는 애플이 특히 3% 가까이 올랐는데 견조한 아이폰 수요 속 10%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할 거란 전망입니다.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는 비교적 오랜 기간 조정 국면을 거친 뒤 차트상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만큼 실적 발표 후 주요 저항선 돌파 여부가 특히 중요하다는 CNBC의 진단입니다. 반면 테슬라의 주가는 3%대 하락 마감했는데요. 전기차 역성장은 이미 현실화된 가운데 투자자들의 시선은 AI와 로보택시, 옵티머스 등의 성장 동력 등에 더욱 쏠립니다. 특히 머스크 CEO가 최근 로보택시를 올해 말까지 미국 전역으로 확대하겠다 밝힌 가운데 확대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들과 그 과정에서의 병목 등에 대한 질문들이 나옵니다. 무엇보다 스페이스X IPO 시 테슬라 주주들에게 우선 매수권이 지급되는지 여부에도 큰 관심이 쏠립니다. 오라클이 모처럼 3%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주가는 최근 한 달간 8%가량 하락한 가운데 틱톡의 미국 사업권에 대한 지분이 확정된 이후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최근 구겐하임은 여러 역풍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장기 성장성에 주목하며 소프트웨어 섹터 내 베스트 아이디어에 선정, 목표가 $400를 제시했습니다. 이는 100% 이상의 upside입니다. 그 밖에 반도체주로는 인텔이 1분기 가이던스 실망의 여파를 이어가며 5.7% 추가 급락한 한편 마이크론은 삼성전자의 엔비디아향 차세대 메모리칩 공급설이 로이터를 통해 전해지며 2.6% 밀렸습니다. AMD는 9거래일 연속 상승에 따른 피로감에 3%대 반락 마감했습니다. 게임스탑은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매수하고 있다 밝힌 뒤 4.4%대에 올랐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13억 달러 규모의 지분 투자에 나선 USA레어어스는 7.9% 급등 마감입니다. 사레타 테라퓨틱스는 듀센 근이영양증 치료제의 장기 추적 연구에서 의미 있는 효능이 확인됐다는 발표 속 7.9% 뛰었습니다. 치료를 받은 환자들이 모두 보행이 가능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밖에 주요 외신 헤드라인들도 점검해 보시죠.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운용사 코어위브에 20억 달러를 추가 투자합니다. 이번 투자를 통해 코어위브는 2030년까지 AI 팩토리라는 이름의 특화 데이터 센터 건설을 가속화할 전망인데요. 총 5기가와트의 AI 컴퓨팅 용량을 확보하게 될 예정입니다. 사실 이 뉴스의 핵심은 단순한 컴퓨팅 용량 확보를 넘어 엔비디아의 생태계 확장에 있습니다. 자본 투자를 통해 엔비디아 제품을 기반으로 한 인프라를 구축하게끔 지원하고 장기적으로 엔비디아 제품 및 플랫폼에 대한 수요를 픽스해버리는 건데요. 따라서 AI 반도체 판매를 넘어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플랫폼까지 확장되는 엔비디아의 수직 계열화 전략의 일환입니다. 글로벌 AI 인프라 생태계에서 엔비디아의 지배력과 장기 성장 전략을 재확인하는 거래인 셈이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 엔비디아의 주가는 간밤 오히려 하락했는데요. 그 이유는 결국 AI 수익성에 대한 토픽으로 회귀합니다. 간밤 마이크로소프트가 출시한 AI 칩 마이아200, 효율성을 극대화했다는 특장점을 앞세웁니다. 서비스 비용을 줄이고 수익성을 개선시키는, 쉽게 말해 가성비가 좋아졌다는 거죠. 이와 함께 디지털 오션은 얼마 전 자사의 AI 추론 플랫폼이 고객사 캐릭터 AI의 생산 처리량을 2배 늘리는 동시에 비용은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다는 실질적인 수치를 제시했죠. 디지털 오션의 주가는 9.9% 급등했고요. 이에 따라 지난 11월부터 이어지고 있는 수익성 논쟁, 즉 단순히 AI에 얼마를 많이 투자하는가를 넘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가에 시장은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무역 합의 이전 수준으로 다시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국회가 한미 간 무역 합의 이행에 필요한 법적 절차를 진행하지 않았다는 주장인데요. 자동차와 목재, 의약품 등 기타 모든 상호관세를 기존 15%에서 25%로 인상하겠다는 언급입니다. 캐나다에 대한 100% 관세 관련 불확실성도 여전히 상존하는 만큼 관세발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지속 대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매일 아침 뉴욕 한 잔 뉴스프레소였습니다.